출동 준비 완료! 택배 왔습니다. 어? 알루! 난 호기야. 최고로 빠른 비행기지. 여기 네 택배야.
이게 뭐예요?
나침반이야. 방향을 알려주는 도구지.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 쓰는 거란다.
우와! 그래, 좋은 생각이 있어. 나랑 같이 썰매 안 탈래? 크기가 커서 둘이 같이 타도 충분해.
우와, 정말 그래도 되는 거야? 나야 대환영이지.
준비! 출발! 좋았어, 달려!
꼭 하늘을 나는 기분이야! <laughs>
호기, 저기 봐! 북극여우야! 안 돼! 이쪽 방향이 아니야!
어쩌지? 얼음이 갈라졌어! 바다에 표류하게 됐다고!
우리를 육지로 데려가 줄 수 있어. 하늘을 날아서 말이야.
글쎄, 전부를 안고 나는 건 무리야. 저기 아리다! 이젠 문제 없어!
아리, 변신 파워! 난 아리야. 언제든 구조할 준비가 돼 있지. 구조 탈출! 스파이크 신발! 당기기 파워!
우와! 충돌했어! 서둘러! 달려! 얘들아, 점프해! 어서!
거기 스피드! 경주 코스로 돌아가자! 하이! 하이! 만세!
우리가 해냈어!
정말 잘했다, 얘들아. <laughs>
여기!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!